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자마자 한국 증시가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. 아니, 도대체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? 그래서 오늘 이 엄청난 랠리를 이끌고 있는 세 개의 엔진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자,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 일 코스피 지수인데요. 와, 정말 사상 최고치를 또 한 번 갈아치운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이게 무려 육 거래일 연속으로 이어진 기록이에요. 아니, 이천이십오 년에만 칠십오 점 육 퍼센트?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기록했잖아요. 그런데도 새해 들어서 이 십 년 랠리 기세가 전혀 꺾이질 않고 있는 겁니다. 아니, 그럼 도대체 뭐가 이렇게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걸까요? 네, 그래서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동력, 바로 세 가지 엔진이 있거든요. 하나씩 짚어보죠. 자, 첫 번째 엔진, 바로 방위산업, 방산입니다. 미국의 한 정책, 이걸 꿈의 군대, 구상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게 지금 방산업계 전체를 그냥 뒤흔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모든 건 이 한마디에서 시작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꿈의 군대를 만들겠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이천이십칠 년 국방 예산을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고 예고한 거죠. 그 규모가 와, 무려 일조 오천억 달러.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이천조 원입니다. 이천조? 감이 오시나요? 이천이십육 년 예산보다 육십육 퍼센트가 늘어난 거니까요. 이 천문학적인 돈이 지금 전 세계 방산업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반전이 하나 있어요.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요. 자세히 들여다보면 배당금도 못 주게 하고 임원들 월급도 제한하고 오히려 미국 방산업체들을 막 압박하는 내용이 있거든요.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 기업들한테는 완전 절호의 기회가 열린 겁니다. 아, 미국 말고 한국이 있구나 하고 믿을 만한 대안으로 확 떠오른 거죠.
자, 이게 그 결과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건데요. 일월 구 일 딱 하루 만에 우리나라 대표 방산주죠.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십칠 퍼센트 넘게 폭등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그냥 찍어버렸습니다. 이것만 봐도 시장이 지금 이 기회를 얼마나 엄청나게 보고 있는지 뭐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엔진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 분야는 뭐 여전히 우리 한국 시장의 가장 강력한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. 네, 바로 인공지능 AI 반도체입니다.
그 중심에는 에이치비엠포, 그러니까 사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에이아이를 위한 초고속 데이터 고속도로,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 요즘 첨단 AI 시스템이나 데이터 센터 돌리려면 이거 없이는 아예 말이 안 되는 그런 차세대 핵심 부품인 거죠.
이렇게 중요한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정말 영리하게 움직이고 있어요. 업계에서 제일 먼저 에이치비엠포 양산 시스템을 쫙 깔아놓고 그 다음엔 AI 칩의 제왕이죠. 엔비디아랑 대규모 공급 계약까지 따낸 겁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바로 판매 시작.
이건 뭐 시장을 완전히 선점하겠다는 완벽한 시나리오죠. 자, 이 표를 보시면 핵심이 딱 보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순이익 추정치를 한번 보세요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랑 거의 뭐 삐까삐까한 수준까지 따라 붙었어요. 그런데 시가총액은 아직 삼성전자의 절반밖에 안 돼요. 바로 이겁니다. 많은 분석가들이 아직도 오를 여력이 엄청나다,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잠재력을 높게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.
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엔진입니다. 사실 앞서 말한 방산이나 반도체에 비해서는 좀 덜 주목받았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번 랠리가 그냥 반짝이 아니라 얼마나 튼튼한 기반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분야입니다. 바로 조선업의 깜짝 부활이죠.
시장이 오를 때 첨단 기술주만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전 세계적으로 배 만들어 달라는 주문은 계속 밀려들고 실적 전망도 좋아지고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었고요. 여기에다가 특수선 같은 방산 관련 수주까지 딱 더해지니까 조선업이 아주 강하게 살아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시장 전체에 안정감을 더해주는 아주 든든한 동력이 되고 있는 거죠.
자, 그럼 이 세 개의 엔진이 이렇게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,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육 년 투자 전략, 그리고 당연히 조심해야 할 위험 요소는 뭔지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.
일단 전문가들 전망은 꽤나 낙관적입니다. 주요 증권사들에서는 반도체 실적이 워낙 좋고 또 정부 정책도 밀어주니까 코스피가 오천오백까지도 갈 수 있다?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. 한 보고서에서 제시한 공격적인 투자 전략 예시인데요. 한번 보세요. 시장을 이끌고 있는 바로 그 세 엔진, 반도체, 방산, 조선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자동차랑 현금도 일부 섞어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시장의 흐름에 올라탈 수 있다는 하나의 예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하지만 여러분, 당연히 좋은 얘기만 있는 건 아니겠죠? 반드시 우리가 체크하고 경계해야 할 리스크들도 있습니다. 일단 너무 올랐어요. 육 일 연속 상승했으니까 단기적으로 조정이 올 수도 있고요. 또 일월 구 일 하루에만 외국인들이 일조 육천억 원어치를 팔아치웠거든요. 이것도 좀 찜찜하죠. 거기다가 미국의 금리 인하 속도가 생각보다 느릴 수 있다는 점, 또 트럼프 정책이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는 불확실성, 그리고 환율 문제까지 정말 꼼꼼하게 따져봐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.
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바로 상고하저입니다. 말 그대로 상반기에는 지금처럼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하반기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변수들 때문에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다. 이런 시각이 현재로서는 가장 우세합니다.
자, 이천이십육 년 한국 증시 분명히 세계의 강력한 엔진을 달고 정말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정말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거겠죠. 과연 우리는 언제 기어를 바꿔야 할지 그 타이밍을 알아챌 수 있을까요? 계속해서 시장의 변화를 읽으려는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입니다.